자, 우리가 시작한 크리스천 베이직 성경 공부의 이제 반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육 과를 함께 공부하게 될 텐데 지난번에 이어서 거룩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음, 지난 과에서 우리는 거룩함에 대한 경험을 이야기했다면 오늘 육 과에서는 거룩한 삶을 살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에, 거룩의 경험은 지난주 잠깐 요약하자면 우리들의 삶에서 일어나는 것이다. 모세, 사도 요한에 대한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불편하지만 의미 있는 삶, 거룩함의 삶을 살라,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거룩하게 살 수 있을까요? 오늘 이 거룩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될 텐데 오늘은 본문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말씀을 함께 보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성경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말 가운데 하나가 거룩이고, 여호와 하나님이 거룩한 것처럼 너희도 거룩하라. 이 거룩에 대한 명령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거룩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들의 삶이 거룩함에 참여하기를 원하시죠. 문제는 우리들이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개인적인 견해이기는 하지만 우리들이 거룩해지기 위해서 생각해야 될 것이 있는데, 저는 거룩은 어느 순간 우리들이 은혜를 받는 일순간의 한 가지 사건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의 계속적인 연습, 계속적인 신앙의 훈련을 통해서 거룩함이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사도 바울이 그의 영의 아들 디모데에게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 라고 하는 말이 그런 의미가 아니었을까요? 경건이 어느 날 탁 은혜를 받고 되는 일이라면 사도 바울이 은혜를 받아라 라고 했을 텐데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해라 이렇게 말을 했던 것을 보니 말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거룩함을 위하여 우리는 얼마나 치열하게 연습하고 있는가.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젊은 화가가 그림을 그리는데 경기가 좋지 않아서 그림이 잘 팔리지 않습니다. 원로 화가에게, 아주 오래된 선생님에게 찾아가서 그런 푸념을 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그림을 그리는데 삼 일밖에 안 걸리는데 그림 한 장 파는데 삼 년이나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이 원로 화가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생각을 바꿔보게. 자네가 만일 삼 년에 걸쳐 그림을 그린다면 삼 일 안에 그림이 팔릴 것이네. 거룩을 여기에다가 한번 대입해 볼까요? 우리는 참 빨리 거룩해지려고 하는데 참 안 됩니다. 열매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들이 열매를 바라기 전에 우리가 거룩을 위하여 얼마나 애썼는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위선과 독선이죠. 마치 바리새인들이 했던 것처럼 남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거룩, 그것은 위선입니다. 또한 남들을 전혀 의식하지 않고 나 혼자 거룩해 라고 살아가는 것은 독선이기도 합니다. 참 흥미롭죠. 어렵기도 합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거룩한 것은 아니고 하나님 앞에 거룩한 것이 맞는데 우리의 거룩함이 증명되는 것은 사람들 앞에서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것이 사람들 앞에서 증명될 때 우리는 위선과 독선을 뛰어넘을 수 있는 것이죠. 그 진짜 거룩함은 사실 사람들 앞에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나 홀로 있을 때 그 거룩이 증명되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나를 알아보는 이 아무도 없는 곳에서 우리들이 거룩함을 살아갈 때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거룩이고 그 거룩함이 사람들 앞에서도 증명되는 것은 아닐까. 오늘 이 공부를 하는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저에게 동일한 도전이 될 것 같아요. 우리의 삶에서 나 홀로 있을 때 우리는 어떤 사람인가? 우리는 얼마나 거룩한가? 자, 우리들이 거룩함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들이 주의해야 될 것 몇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려고 하는데 첫 번째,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우리들의 삶에서 거룩을 방해하는 가장 치명, 치명적인 것이 있다면 그것은 게으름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게으름이 죄일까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사단이 우리들에게 가장 강력하게 사용하는 무기가 게으름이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게으름은 절대로 우리를 거룩하게 만들지 못하기 때문이죠. 베리 파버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게으름은 교활한 적이다. 그것은 중독성이 있어서 모르는 사이에 끊기 어려운 습관이 된다. 그래서 오늘이라는 단어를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으면 게으름에서 비롯되는 이 파멸적인 습관을 피할 수 있다. 게으른 자는 거룩의 의미를 깨닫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자가 절대로 게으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자는, 서지 못하는 자는 결코 거룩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거죠. 그러므로 게으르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두 번째, 거룩을 방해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 가운데 하나는 타협이라는 겁니다.
저는 우리들이 거룩함을 훼손하는, 거룩함을 잃어버리는 가장 무서운 덫이 있다면 그것은 타협의 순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타협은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덫이 되는 거죠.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거룩을 훼손하는 많은 그 일들이 우리의 작은 마음에서부터 시작되니 내 마음을 지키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솔로몬이 처음부터 그렇게 방탕한 사람이 아니었죠. 솔로몬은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일천 번제를 드렸던 사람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가 모든 것을 얻었을 때에 그의 편안함을 추구하며 작은 타협에서부터 그의 타락이 시작된다는 거죠. 그가 드렸던 제사, 그 장소가 좀 쉬운 곳으로 산당으로 옮겨지면서 그는 그의 제사 가운데, 그의 예배의식 가운데 우상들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그의 타협은 앞으로 그가 맞이하게 될 많은 왕비들의 신들을 다 수용하게 되는 그런 타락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장 작은 타협, 그것이 거룩함을 훼손하는 시작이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할진대 우리들의 마음을 지키는 것 굉장히 중요한 일이겠죠. 세 번째, 우리가 거룩하게 살려면 우리의 삶의 근원을 늘 묵상해야 합니다. 묵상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깊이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 인간들은요, 깊이 생각하지 않으면, 우리의 관심을 두지 않으면 우리의 중요한 것들을 금방 잊어버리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당장 눈앞에 닥치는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을 움직이고 있는 것, 여러분들을 활동하게 만들고 있는 것들이 삶의 근원적인 부분인가, 아니면 말초적인 여러분들의 삶의 가장 급한 일들인가를 생각해 보면 우리들의 삶을 조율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음, 의미 있는 이야기가 될 것 같아요. 어, 옛날 유럽과 그 미국에서는 도둑질을 하든 죄를 짓든 그러면 이렇게 낙인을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주홍글씨라고 하는 소설도 잘 알지요. 아, 그런데 그 미국에서는 어, 어떤 마을이었는데 양을 훔친 그 도둑에게 이마에 낙인을 찍었다 그래요. 양이라고 하는 단어가 영어에 sheep이라고 하는 말이고 도둑이라고 하는 말은 thief라고 하는 말이죠. S T 약자를 적어서 이마에 낙인을 찍습니다. 어떤 마을에 양을 훔친 두 형제가 있었는데 이마에 낙인이 찍히자 그 형은 너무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내가 이 마을을 떠나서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살아야 되겠다. 자신을 숨기려고 떠나갑니다. 근데 떠나간 곳에서 사람들이 만날 때마다 묻습니다. 에스티가 뭐냐고. 남들은 모를지 몰라도 자기는 알고 있어요. 양도둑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는 늘 그렇게 피해 살다가 그렇게 객사합니다. 근데 동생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양을 훔쳤지만 내가 지금 있는 이곳에서 내가 신뢰를 회복하고 새로운 삶을 살리라. 그래서 그는 꾸준히 사람들의 모욕 가운데도 양도둑이었지만 꾸준히 진실된 삶을 살아갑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났고 몇십 년이 흘러갑니다. 어느 날 그 마을을 이렇게 지나가던 한 여행객이 어떤 노인의 에스티, 이마에 새긴 에스티라고 하는 글자를 그 마을에 있는 어떤 사람에게 묻습니다. 저 노인의 이마에 새겨진 저 글씨가 무슨 뜻입니까? 그때 그 마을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모르겠습니다. 하도 오래돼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저 노인의 이마에 새겨진 글씨가 세인트의 에스티의 약자가 아닐까요? 놀라운 얘기죠. 한 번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지만 그의 삶이 진실되게 착실하게 살아가기로 결심을 하고 꾸준히 살아가게 되었을 때 그는 더 이상 양도둑이 아니라 세인트라고 불리우게 되었다는 거죠. 거룩은요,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을 통해 우리들의 삶에 새겨지는 것이고 우리들의 삶을 통해 만들어지는 것이 거룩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도전을 드리고 싶어요. 오늘 우리는 거룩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는가? 아니, 또 우리들의 삶에 부끄러운 에스티, 양도둑 같은 낙인이 찍혀져 있을지 모르지만 그 양도둑이라고 하는 낙인을 거룩함의 세인트로 바꾸어가는 삶의 여정을 지나가고 있는가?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완전체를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라 완전함과 거룩함을 향해 가고 있는가를 우리들에게 묻고 계시죠.